자, 어때요, 소감이? 저랑 데이트한 소감?
아, 그 레오님이 저한테 데이트 신청을 하셨어가지고
아니.
아, 이게 제가 찰나 그랬는데 너무 구차하게 매달리시더라고요. 되게 좋은 거 주는 것처럼 얘기를 시작해서 좀 기뻤는데 그냥 디오권이더라고요.
<laughs> 뭘, 아니, 디오권이면 진짜 좋은 거죠. 지금 이거 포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.
네, 그니까요.
아, 어? 이걸 처음부터 그냥 트롤을 해버리네?
김치. 얼른 들어가 찾으세요 빨리.
아, 뭐 하세요? 빨리 와. <laughs> 아니, 이게, 이게 무슨 데이트야!
<laughs> 아, 왜요? 합법적 트롤 해도 된다면서요.
아니, 근데 대놓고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. 들어왔어요?
<clears throat> 아니요?
아이.
아, 이렇게 보채요.
아, 빨리 와.
아, 이렇게 보채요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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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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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.
<laughs>
아, 이거 빨리 제대로 하라고!
아니, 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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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수. 내놔요 빨리. 아, 이거 줘요 빨리.
아, 싫어.
아, 빨리 줘요.
아, 싫어, 싫어. 하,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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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좋아, 좋아. 못 잡아, 못 잡아. 아, 뭐 해야 되는지 까먹었어. 온도계를 들자. 어? 여기, 여기 화장실. 헉! 여기 떨어뜨려놨어.
문 걷어, 문 걷어, 문 걷어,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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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어, 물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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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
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, 이 단계. 복도인가 봐.
퓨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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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즈.
퓨즈, 퓨즈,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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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얼른 가서 켜요, 빨리. 뭐예요?
아, 나 나갈 거야.
아, 왜요?
어, 헌팅, 헌팅, 헌팅!
뻥치지 마요.
<laughs>
<laughs> 안 낚여. 내 킹레오 짬밥이 몇 년인데. <laughs>
아, 퓨즈 안 킨 거 봐, 진짜. Are you here?
I'm here.
어? 야, 이거 유레이 아니야? 얘가 다 닫았어. 어?
응?
얘가, 얘, 어?
응?
얘, 얘가, 얘가 다 닫았어. 문을 왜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닫아?
어?
헌팅이야!
어, 진짠데?
진짜 헌팅이야. 헉? 유레이 왔나봐. 나 정신력 꽉 낀 것 같은데.
선생님, 며칠 전이 기억나지 않으십니까?
왜요? 아, 진짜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요. <laughs> 진짜.
<laughs> 며칠 전이 기억나지 않으십니까?
아, 빨리 데이트잖아. 데이트라고. 야, 이거 유레이 맞아.
네, 저희 증거 뭐 나왔다고요?
일단 내가 본 건 오브밖에 없어요.
어머.
모름지기 스트리머라 하면
어, 봐봐! 또 닫았어! 또 닫았어! 또 닫았어!
에?
또 닫았어! 문 또 닫았어!
나 속이려고 거짓말하는 거지.
아니, 진짜라니까?
나는 못 봤는데 님이 두 번 볼 리가 없잖아요.
아, 님이 자꾸 나가 있으니까 못 보죠. 딴 데 있으니까.
님이요?
아니, 진짜. 어머!
어어어.
야, 거기, 거기 위험해!
나한테 왜 이래 이 친구. 어?
정화조 썼어요?
어?
정화조 없어? 정화조 없었어?
정화야초 태웠는데 죽었음.
왜? 아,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거 피만 맞았나 보다.
몰라요. 와. 아니 왜 여기서 나와 근데?
그냥 오, 왔다 갔다 하다가 로밍 가다가 시작한 듯?
내 뒤통수에서 나왔어.
응, 여기서 나왔어요, 여기서. 이거 그냥 진짜 로밍 하다가 이렇게 헌팅 여기서 시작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로밍, 로밍 때. 어, 어, 그러, 어.
어 뭐야, 정화야초 제가 한 개만 남겨놨었는데? 어떻게 찾았음?
어? 그냥 트럭에 하나 있고 여기 바닥에 하나 있던데요?
아니 <laughs> 아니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뭘 어떻게 알았어요? 다 보이는데. <laughs> 뭘 어떻게 숨기려고 했던 거예요? 혹시 카펫에 이렇게 그 숨기려고 했던 거예요?
다음번엔 어 그거 안 보이지 않아요? 카펫에 뿌려두면?
근데 그 앞에다가 손전등을 잘 비춰놔가지고 그림자 져가지고 완벽하게 잘 보이던데?
아.
어.
아 괜히 죽 죽기만 했어. 다음부터 빡게 말래.
<laughs> 그니까 제대로 하라고.